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제 영상에서 저희가 한미반도체 그리고 데모, 이 어제 주도주들이죠. 이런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미래반도체는 차트의 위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미래반도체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오늘 만들어서 공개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미래반도체 차트 분석을 좀 하고 이 차트의 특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공개하지 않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한미반도체나 이 데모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는데요. 그 내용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주도주를 찾을 때 당일 주도주는 저항선을 뚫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저항선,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 3개를 저항선으로 설정을 하고 그 상한선 3개를 강하게 뚫은 종목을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강하게 뚫는다라고 하는 말은 수급이 붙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대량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조건만 가지고도 아주 좋은 상승 조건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2번, 3번 조건이 더해지면 당일날 그 종목은 이 세 개의 조건을 모두 충족한 종목은 당일 주도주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볼밴 상한선 3개를 강하게 뚫은 종목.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한선 3개가 있는데 그 셋 중 하나가 상승 반전이 발생한 종목, 그리고 거기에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종목. 이 세 개의 조건이 더해지면 아주 강한 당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이 된다. 그리고 이 조건들을 조합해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면 좋은 조건 검색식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조건들만 가지고 100% 완벽한 조건 검색식을 만들 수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 개의 조건이 핵심 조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핵심 조건들을 잘 알아두시고 그 조건들을 좀 더 공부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어떤 세부 조건들이 붙으면 이 종목들이 더 잘 가는지 고민해 보시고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드셔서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는 이 내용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미래반도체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반도체는 어제 한미반도체나 데모와 좀 다릅니다. 주가의 위치가.
이 차트에 볼밴을 설정을 해보면, 네, 볼밴 20에 2 상한선, 20에 2 상한선만 뚫었습니다. 30에 2 그리고 40에 2 상한선을 설정을 해보면 이 위에 있어요. 네, 보이시죠? 그래서 이 종목은 볼밴 상한선 3개 중에 하나만 간신히 뚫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내용이죠. 볼밴 상한선 3개를 강하게 뚫은 종목. 네, 이 내용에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면 그렇다라고 해서 미래반도체가 나쁜 종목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당일 주도주가 될 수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이 조건들이 좋죠. 그렇지만 무조건 이 조건들을 다 충족을 해야만 당일 주도주가 될 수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당일 주도주는 여러 위치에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미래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아래에서 터졌죠. 주가가 하향 추세에 있다가 이 하향 추세를 깨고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거래대금 자체는 1171억이죠. 굉장히 좋은 거래대금이긴 한데 A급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분봉을 보면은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분봉은 보시면 5분봉 차트인데요. 10시 이전에, 10시 이전에 이 상한가에 가서 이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10시까지, 9시부터 10시까지 들어온 거래대금이 1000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오전에 매우 좋았던 종목이다. 그러니까 오전에 가장 대표적인 주도주 중에 하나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반도체 일봉 차트를 보시면, 네, 저항선을 아예 못 뚫었습니다. 그리고 추세도 어때요? 상향 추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향 추세를 깨고 장대 양봉이 나왔고 상한가에 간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미래반도체는 이렇게 앞에서 상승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쭉 주가가 조정을 받았죠. 조정이라기보다는 이제 하락을 하는 상태였죠. 그런데 이 하락을 깨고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들은 이 앞에서 바닥 신호가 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바닥 신호를 잡는 그런 방법을 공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하고는 약간 다른 그 방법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의 바닥을 잡는 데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것저것 지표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제가 좀 즐겨 사용하는 지표 중에 하나는 스토캐스틱입니다.
차트의 stochastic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지표 추가로 가셔서 영문으로 STO 치시면은 stochastic fast도 나오고 oscillator도 나옵니다. 여기서 stochastic slow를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stochastic slow가 설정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 수치가 1255입니다. Stochastic을 설정을 하시면 기본 수치입니다. 이 stochastic slow를 보시면 이 위에 살색으로 된 이 구간도 있고, 그리고 이 아래 하늘색으로 된 구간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살색으로 된 구간은 고점이다 라고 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 이 하늘색으로 된 구간은 주가가 바닥이다 라고 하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stochastic을 이용해서 매매 기법을 만들기도 합니다. stochastic이 이 20 이하에 있을 때가 바닥이고 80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가 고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기본 전제로 삼아서 20 이하에 왔을 때 매수를 해서 이렇게 80 이상으로 올라갈 때 매도를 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매매 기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 기법 자체가 100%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충분히 참고할 만한 꽤 신뢰도가 있는 그런 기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stochastic 수치가 20 이하로 내려갔다가 20 이상으로 올라오는 시점, 네, 이 시점을 공략하는 것이 좋은 매수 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시점에 거래대금이 붙어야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미래반도체는 stochastic이 20을 상향 돌파할 때 거래대금이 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거래대금이 붙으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죠. 이 종목은 어제를 보면 stochastic 1255 이 수치를 가지고는 20 상향 돌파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stochastic 수치를 조금 바꿔서 사용합니다. 조금 더 신뢰도 있는 지표로 만들기 위해서 stochastic 수치를 바꿔서 사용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stochastic 수치는 1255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이 수치를 좀 바꾸겠습니다. 2077로 바꾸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1255가 기본 수치고 제가 사용하는 수치가 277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 277 이 수치를 알아내려고 정말 차트를 수천 개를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적의 수치를 제 나름대로 찾아낸 것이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포인트를 오늘 공개해 드리는 것이니까 잘 보시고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stochastic 수치를 27.7로 바꾸고 설정을 해보시면, 네, 미래반도체는 stochastic이 20 이하에 있다가, 네, 어제죠. 금요일에 20을 상향 돌파하는 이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거래대금 1171억, 오전 1시간 동안 들어온 거래대금입니다. 그래서 매우 좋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제 좋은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에 갔습니다. 어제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았죠. 어제 재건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이렇게 두 개의 섹터가 잘 갔는데요. 재건 관련주들보다는 반도체 관련주가 좀 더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 반도체도 그렇고 어제 주도주 검색식 제가 이제 만들어서 공개한 것에 한미반도체를 포착을 했는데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그날 잘 가는 섹터의 대장주들 그리고 이제 부대장 정도 되는 그런 주도주들이 있습니다. 그 주도주들은 차트의 특성을 가지고 우리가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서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어떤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지를 우리가 캐치를 할 수 있다면 그 섹터의 주도주들이죠. 대장주, 부대장주, 이런 대장 종목들, 부대장 종목들을 가지고 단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재료 매매죠. 이 재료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저도 뭐 그런 재료 매매를 뭐 싫어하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차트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차트에 어떤 저항선을 뚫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바닥을 탈출하는 신호가 발생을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상승 신호가 발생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 그 종목은 당일날 주도주가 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종목들을 단타 매매를 하는 것은 좋은 매매 원칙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방하고 정보방을 운영을 하는데요. 이 정보방에서는 재료 매매를 좀 합니다. 그래서 장중에 호재성 뉴스 그리고 관련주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는 당일날 어떤 섹터에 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 포인트를 캐치를 해서 좀 그 포인트를 가지고 매매를 좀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네, 정보방에서 9시 4분이죠. 이 반도체 관련주들의 돈이 들어온 거를 캐치를 했고, 이 중에 대장을 찾을 수가 있죠. 뭐, 금방 찾죠. 거래대금 들어온 것 그리고 등락률 이런 것들을 보면 금방 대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반도체를 이때 캐치를 좀 했습니다.
미래반도체하고 한미반도체는 금요일에 굉장히 좋았는데 서울반도체도 좀 좋았습니다. 그런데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는 목요일에 이미 시세가 한 차례 터진 종목이죠. 그래서 목요일날 급등을 했다가 종가에 많이 눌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종가 투매죠. 당일 급등 후 급락, 종가 투매입니다. 그래서 이 눌리는 자리, 종가에 좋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방에서는 서울반도체를 이날 종가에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좋은 상승이 나왔는데 20% 고가 기준으로 20% 이상 상승이 나왔죠. 이거를 다 먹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 5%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서울반도체는 금요일에 목요일 매수 그리고 금요일 매도 해서 금요일에 수익으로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서울반도체도 보시면 목요일에 볼밴 상한선 3개를 강하게 뚫은 것 잘 보이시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토캐스틱을 이용한 기법이 여기서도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캐스틱이 20 이하로 내려갔다가 80 이상으로 올라올 때, 요때를 잘 보시고 이 스토캐스틱이 20 이하로 내려가는 시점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렇게 80 이상으로 올라가는 시점이 매도 타점으로 삼아서 이때 매수, 이때 매도를 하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매매 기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매수 타점이고 또 여기도 매수 타점이 되겠죠. 잘 보이시죠? 말씀드렸지만 이 기법이 100% 정확한 기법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충분히 참고할 만합니다. 꽤 신뢰도가 높은 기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좋은 기법을 하나 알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스토캐스틱 수치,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수치인데요. 굉장히 제 개인적으로는 좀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렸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한미반도체와 데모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볼밴 상한선 3개를 강하게 뚫는 종목들을 포착하는 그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고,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미래반도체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만들기 전에 저희가 운영하는 교육방, 정보방 소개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식 교육방 그리고 정보방 이 두 개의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교육방에서는 주식 교육을 해드리고 또 종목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떤 종목 얼마에 사세요? 파세요? 매수가 매도가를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주도주를 대상으로 한 눌림목 매매를 주로 하는데 종가 매매도 하고 또 중장기 매매도 합니다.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중장기 매매를 좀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 좋은 매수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서 조금 길게 가져가는 그런 매매도 합니다. 그렇지만 주로 하는 매매는 단기 매매입니다. 단타 내지 단기 스윙이다. 그리고 종가 매매 당연히 단타죠. 이런 매매들을 주로 합니다. 목표 수익은 종목당 5에서 10% 정도 목표를 하고, 매매 종목은 한 달에 평균 40에서 50 종목 정도 매매를 합니다. 승률은 90% 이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100%를 목표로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 정보방에서는 장중에 호재성 뉴스 그리고 관련주를 제공을 합니다. 이 관련주는 당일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당일 단타 매매가 가능하긴 한데, 정보방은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주식교육도 해드리고 또 요즘에 단타 특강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식교육 단타 특강에서 당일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지선들 그리고 매수 타점 이런 교육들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주들을 가지고 당일 단타 매매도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교육방 정보방은 월 회비가 있습니다. 무료는 아니고 월 회비 25만원씩 받고 있습니다. 한 달씩 결제를 하시면 되고, 요즘에 이벤트 기간 중이라서 당일 문의, 당일 가입 시에는 주도주 검색식 5개 세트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도 같이 제공을 합니다. 그 사용 설명서 안에 당일 단타 매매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확한 기법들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지지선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셔도 되고 문자 문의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미래 반도체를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조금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주식의 바닥을 잡을 때 어떤 지표를 이용했어요? 스토캐스틱 지표를 이용했죠. 스토캐스틱 지표가 20 이하인 경우가 주식 바닥이다. 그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100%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우리가 참고할 만한 그런 좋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미래 반도체처럼 스토캐스틱 수치가 20 아래에 있다가 그 20을 상향 돌파하는 그 시점에 대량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 그 종목은 당일 좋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캐스틱 20 상향 돌파.
플러스 대량 거래 대금이죠. 네, 이 조건이 충족되면 그 종목은 당일날 좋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른 상승 신호들이 더해지면 상승 확률이 좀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stochastic 20 상향 돌파, 이 조건을 하나의 조건으로 넣고 조건을 추가로 좀 넣으면 상승 신호 발생, 이 조건을 추가로 넣으면 상승의 확률이 좀 더 높아집니다. 제가 사용하는 상승 신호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좀 드렸었죠. 먼저 MACD 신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신호도 있죠. 네, 이런 신호들이 더해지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을 좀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건들을 이용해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0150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먼저 stochastic 20 상향 돌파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STO라고 치시면 stochastic slow가 나옵니다. 슬로우로 가셔야 됩니다. Stochastic slow로 가서 기준값 돌파라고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20 상향 돌파 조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수치를 좀 바꿨죠. 그래서 기본 수치가 12.55인데 이 수치를 20.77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stochastic 기준선 돌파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stochastic 상승 신호입니다. 이 상승 신호를 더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MACD 신호도 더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MACD로 가시면 신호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준값 돌파해서 영선 상향 돌파 신호가 있고, 또 하나는 기준선 돌파해서 MACD 시그널선 상향 돌파 골든 크로스 조건입니다. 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B부터 D까지 괄호로 묶겠습니다. 그리고 이 and를 OR로 바꾸겠습니다. 마우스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종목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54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 뭐가 붙어야겠어요? 당연히 거래대금이 붙어야겠죠. 그래서 거래대금 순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대금 순위를 100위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검색을 해보면 네, 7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수급 조건을 하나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회전율 순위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00위 조건을 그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검색을 해보면 네, 2개 종목으로 줄어듭니다.
미래반도체 그리고 자이글 이 두 종목이 포착이 되는데 자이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종목 종가에 좀 내리긴 했지만 네, 29.82%, 예, 고가 기준으로 상한가까지 갔다 온 그런 종목입니다. 분봉 차트를 좀 보시면 네, 자이글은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 눌릴 때 들어가셔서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죠. 여기까지 다 먹지도 못합니다. 이 봉 하나만 먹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봉 하나가 거의 7%입니다. 고가 기준으로는 이제 7%가 넘게 상승을 하죠. 이 당일 단타 매매는 보통 3% 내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오면은 아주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아침에 거의 시초죠. 이 자이글을 좀 관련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재건주 데모나 이제 현대에버다임 같은 재건주들 시초에 이제 시가 갭이 좀 큰데 눌릴 거다라고 해서 눌림에서 공략하면 된다라고 해서 언급을 좀 해드렸습니다. 미래반도체 차트를 보면 네, 미래반도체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좀 더 올라갔다가 눌리죠. 이 눌림 구간에서 공략을 하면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조건 검색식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제가 중요한 포인트를 좀 큰맘 먹고 공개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조건 검색식 제가 주가 등락률 아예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신호가 겹쳐지면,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신호 하나 제가 공개를 해드렸죠. 이 스토캐스틱 24행 돌파 신호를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들이 겹쳐지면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포착이 됩니다. 물론 이 조건 검색식이 100% 완벽하냐 그러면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굉장히 좋은 조건들을 알려드렸으니까 더 공부하시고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공부하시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교육방, 정보방 들어오셔서 공부를 좀 같이 하시고 매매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